위탁 판매 돈 번다고 그래서 도전해 보려고 했는데 정보가 너무 많고 계속 봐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예 시작이 막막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영원부터 돌아간다면 무조건 이 소싱법으로 다시 시작할 건데요. 오늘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진짜 상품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 그냥 중국에서 인테리어 소품 100만원어치 떼다가 집에서 사진 찍고 올려봤는데 다 못 팔아서 다 버렸습니다. 그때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팔릴지 말지도 모르는데 덜컥 사입했나 싶더라고요. 택배도 직장 다니면서 싸느라고 밤에 자기 전에 주문 들어온 거 다 포장해 놓고 아침에 1시간 일찍 출근해서 편의점에서 붙이고 가고 그렇게 10만원 더 벌었다고 좋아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제가 한 가지 상품으로 15억을 벌었는데요. 처음은 그냥 도매꾹이었어요. 거기서 있는 거 올려보고 아, 안 팔리네. 그러면은 또 올려보고 이런 식의 계속 반복이었습니다. 그런데 반응이 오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는 여러분 시즌 상품일 것, 그리고 그 상품을 두세 개 다른 상품으로 올려보는 거, 딱 이 두 가지였어요. 이 차이였는데 그게 터졌습니다. 시즌 상품을 하니까 확실히 수요가 어마어마합니다. 게다가 같은 카테고리의 상품을 두 개나 세 개 정도 다른 종류로 올리다 보니까 뭐예요? 내가 이 상품의 전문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상품을 직접 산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에 올렸었거든요. 그랬더니 이 상품 저 상품 써보니까 장점 단점이 눈에 싹 보이더라고요. 내가 직접 써보면서 이 상품에 대한 확신도 생기고 자신감이라고 그러죠. 이거 정말 좋다 이런 거예요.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준다는 확신이 드니까 위탁 판매라도 저는 상세 페이지를 직접 다 만들었거든요. 상세 페이지에 자연스럽게 그 내용이 묻어나는 거죠. 누가 아냐고요? 이걸 본 고객이 알아봅니다. 그렇게 도매꾹에서 발굴한 거 두 개 중에 한 개가 잘 팔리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내가 직접 중국에서 사입해온 케이스예요. 그래도 판매의 경험이 있으니까 사입할 때 생각보다 큰 부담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이 차이가 정말 큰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처음 판매를 해보시는 분들에게는요. 왜냐하면 이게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상품을 가져와서 또 그냥 팔면 안 팔리거든요. 판매의 경험을 해봤냐 안 해봤냐의 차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위탁 판매 경험을 쌓기 위해서라도 도매꾹에서 위탁 판매라도 꼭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우선 한 사이클을 돌려보는 거, 그게 정말 다예요. 여러분 팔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때부턴 알아서 하게 되어 있어요. 누가 이거 잘 팔린다더라 뭐 이런 말도 귀에 안 들어와요. 팔리니까 재밌어서 계속 그런 상품들 찾고 팔리는지 시장 반응 보고 그렇게 판매가 시작되는 겁니다. 요즘은 많은 스킬을 써서 상위 노출하고 팔릴 만한 상품 찾는 리스트도 있는데요. 중요한 걸 놓치고 있어요. 바로 상품의 본질입니다. 이 상품의 본질을 알고 가느냐 모르고 가느냐의 차이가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의 차이를 가른다고 생각해요. 본질이라고 하니까 또 뜬구름 잡는 소리다 하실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거. 거기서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시장에서 내 포지셔닝을 해볼 수 있어야 해요. 이미 다른 상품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는데 최소한 경쟁사들을 보긴 해야죠. 다른 경쟁사는 저소음 기능이 들어갔는데 내 상품은 그렇지 못해 대신 다른 장점이 있어서 이걸 상쇄해줘. 누구보다 내 상품의 장점을 잘 알고 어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요즘 소비자들은 정말 똑똑하잖아요. 꼼꼼하게 비교하고 상품을 사는 시대인데 대량 등록으로 물건을 잘 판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한 개 상품도 다 뜯어서 잘 알고 있기 힘든데 그건 낚싯대를 엄청 띄워놓고 하나 걸려라 이런 식이죠. 저는 부업은 부업이지만 결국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계속 갈아 넣을 수만은 없잖아요. 저희의 체력도 시간도 유한하니까요. 이런 상품을 한 개라도 찾으면 나중에는 점점 시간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이 시즌 위탁 판매에서 내 상품으로 확장하는 전략이 제가 해보니까 그 시스템에 가장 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즌 상품을 고를 때 수요를 먼저 봐야 합니다. 이미 찾는 사람이 많은 상품을 골라야 해요. 예를 들어 겨울에 핫팩 많이들 찾으시죠? 엄청나게 많이 팔리기도 하고요. 3년 검색량을 보면 추워질 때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기 시작해요. 이때 언제 검색량이 늘어날 것이라는 데이터가 미리 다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검색량이 많지 않을 때 여기에 미리 제 상품 키워드로 상품을 등록하는 거죠. 일회용 핫팩, 붙이는 핫팩, 장갑형 핫팩, 상대적으로 검색수가 적은 것들이요. 핫팩이라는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에 내 상품이 노출되기는 힘들겠지만 검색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기 전에 소형 키워드나 중형 키워드로 처음 포지셔닝을 하고 판매가 일어나면 거기서 판매량을 쌓을 수가 있겠죠. 점점 검색수가 많은 키워드에 노출이 되게 되고 시즌이 다가오면 검색량이 점점 더 늘어나서 판매까지 잘 되는 구조입니다. 이 시즌 상품을 소싱하는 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엄청난 판매량 때문에 이것만 사계절 계속 찾아다니시는 분도 계세요. 이 방식으로 상품을 소싱하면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매출을 바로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무선 손풍기라는 키워드를 보고 들어가는데 역시나 경쟁이 치열하죠. 그래서 키워드를 더 세분화해서 스트랩형 선풍기로 repositioning 해봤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위탁으로 판매할 겁니다. 거기서 매출이 일어나고 판매 경험을 쌓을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런데 요즘 경쟁 너무 심하지 않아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경쟁이 심한 이유는 아무 기준 없이 아무 상품이나 고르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수요는 꾸준한 상품은 많아요. 다만 수요가 있는 키워드를 기준으로 소싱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초보자일수록 이 구조를 알면 유리한 겁니다. 소싱하기 전에 데이터를 먼저 보셔야 하는데요. 네이버 검색어 트렌드, 쿠팡 인기 키워드, 스마트스토어 랭킹부터 확인하세요. 사람이 찾는 곳에 상품을 올리는 거, 이게 소싱의 핵심입니다. 도매꾹 베스트 150만 봐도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것들 쫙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서 소싱하시고 세부 키워드로 바꿔서 올려보세요. 게다가 시즌이면 넘쳐나는 수요에서 반드시 판매가 일어납니다. 지금 바로 올리러 가셔야겠죠? 위탁 판매는 팔리고 나서 결제를 하기 때문에 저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처음에 저처럼 무작정 사입해서 100만원 날리지 마시고 위탁 판매로 상품 테스트를 해보세요. 초보자가 판매 경험을 쌓기에 이것보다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봤어도 키워드, 광고, 상세 페이지까지 만들라고? 유튜브 영상 수십 개를 정주행해봐도 실행하기가 벅찬 게 사실인데요. 실제로 시작조차 못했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직장인이 실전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30일 동안 매일 실행할 수 있게 조각조각 나눠서 챌린지를 준비했고요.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서 팔리는 구조를 세팅해 드릴 예정이에요. 강의가 끝나면 오히려 더 바빠지실 거고요. 몸에 습관이 배이실 거예요. 각 주차별로 과제를 수행하고 모르는 건 그때 바로 질문하실 수 있게 Q&A 시간을 넉넉하게 마련했어요. 1대1 피드백 코칭을 제공하고 매출이 안 나와도 환불해 드리는 조건입니다. 이건 여러분 매출이 안 나와도 환불 받으시니까 손해볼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팔리는 상품을 찾도록 도와드립니다. 셀링박스 4주 줌 수업은 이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데요. 부수입이 필요한데 시간은 없다, 이런 분하고 영상만 봤지 실행은 못하고 있다, 쿠팡 스마트스토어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 한 번쯤은 진짜로 매출을 내보고 싶다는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강의의 최종 목적지는 위탁 판매로 시작해서 로켓 배송, 로켓 그로스, 스마트 스토어까지 확장하는 전반적인 기본기를 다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팔리는 구조를 만들어 드릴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배우는 하나의 구조만 제대로 익히면 지금보다 훨씬 큰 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광고비 4만 원으로 매출 97만 원을 만들어냈고요. 잘 키운 상품 하나가 월급만큼 들어온다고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번 달은 벌었지만 다음 달도 될까? 그 불안함이 계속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은 벌었지만 구조는 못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단기 매출은 낼 수 있어도 구조가 없으면 매달 0원부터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이 강의에서는 바로 그 구조를 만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에 실전 강의 신청과 자세한 커리큘럼 남겨뒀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같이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